대한척추신경외과학회 대구 경북지회 학술간사를 맡고 있는 대구 가톨릭대학교 병원 신경외과 김광열입니다. 지방에는 거주하는 사람도 적어지고 병원도 적습니다. 하지만 허리가 아픈 분들은 점점 많아지고 막상 병원에 가려고 하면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서 고민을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큰 병원을 선호하게 되어서 대학병원이라든지 서울에 있는 이름을 들어본 유명한 병원에 가시고자 합니다. 더 큰 병원에서 진료를 보시고자 하는 마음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만 거리도 멀고 또 가시게 돼서 대기하는 시간도 많다 보니 아픈 분이 가시기에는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특별한 경우를 제외한 대부분의 퇴행성 척추질환의 경우에는 지역에서 충분히 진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대구 지역에서 척추 진료가 가능한 병원과 척추신경외과 전문의를 소개하고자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척추 진료가 가능한 병원과 척추신경외과 전문의를 선정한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부 누리집에서 병원을 파악해서 5년 이상 척추 수술을 하고 있는 병원과 전문의를 알아봤습니다. 사진은 병원 홈페이지 자료를 사용했습니다. 대구시에는 두 개의 권역응급의료센터가 있습니다. 먼저 경북대 병원입니다. 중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 상급종합병원으로 대구 권역응급의료센터입니다. 조대철 교수님과 고영산 교수님이 진료 중입니다. 두 번째로 영남대 병원입니다. 대구 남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상급종합병원이고 대구 권역응급의료센터입니다. 김상우 교수님, 전익찬 교수님, 유동우 교수님이 진료 중입니다. 다음으로는 네 군데의 지역 응급의료센터가 있습니다. 먼저 계명대 동산병원입니다. 달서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 상급종합병원입니다. 지역응급의료센터이고 김인수 교수님이 진료 중입니다. 두 번째로 대구 가톨릭대학교 병원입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병원이고요. 상급종합병원이고 지역응급의료센터입니다. 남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 김대현 교수님, 김광열 교수님, 이종훈 교수님이 진료 중입니다. 다음은 대구 파티마 병원입니다. 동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대구 지역응급의료센터입니다. 유명한 선생님이 진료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칠곡 경북대 병원입니다. 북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 상급종합병원으로 대구 지역응급의료센터입니다. 고용상 교수님이 진료 중이시고 앞에 말씀드린 대로 경북대 병원과 양측 병원에서 다 진료 중입니다. 대구 지역응급의료기관입니다.
대구 보훈병원입니다. 지역응급의료기관으로 달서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우용 선생님, 신동근 선생님이 진료 중입니다. W병원입니다. 지역응급의료기관으로 달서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경민 선생님, 신동욱 선생님이 진료 중입니다. 든든한 병원입니다. 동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 심종은 선생님이 진료 중입니다. 바로본 병원입니다. 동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 김기대 선생님이 진료 중입니다. 서대구 병원입니다. 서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 배준호 선생님이 진료 중입니다. 전문병원들입니다. 대구 시티병원입니다. 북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 임재범 선생님이 진료 중입니다. 대구 우리병원입니다. 달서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 신종현 선생님, 김명진 선생님이 진료 중입니다. 대구 우리들병원입니다. 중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 신영환 선생님, 이신영 선생님, 강민수 선생님, 정석원 선생님, 박은수 선생님, 마연진 선생님, 이준규 선생님이 진료 중입니다. 척탑병원입니다. 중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 손시훈 선생님, 방우석 선생님, 이동현 선생님, 안성태 선생님, 김경기 선생님, 강병욱 선생님이 진료 중입니다. 백제로병원입니다. 수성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 김재용 선생님이 진료 중입니다. 백두병원입니다. 달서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 장현동 선생님이 진료 중입니다. 보광병원입니다. 달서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 고상규 선생님, 우병길 선생님, 송광철 선생님, 김경태 선생님, 여창기 선생님, 이영민 선생님, 박정식 선생님이 진료 중입니다. 서봉의료재단 보강병원입니다. 달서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 지용철 선생님, 정을수 선생님, 박선영 선생님, 이창주 선생님, 김성호 선생님이 진료 중입니다. 참 좋은 병원입니다. 달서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 최은석 선생님, 배광주 선생님, 도홍직 선생님, 이동윤 선생님이 진료 중입니다.
척척병원입니다. 북구에 있습니다. 박열범 선생님, 신철식 선생님이 진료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대구에는 좋은 병원, 우수한 선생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지역에 있는 의사 선생님들을 믿고 편안하게 진료 받으실 수 있도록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